곡은 김민준 학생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소리 대목은 심청가 중 우물가의 두레박 소리를 소리합니다.
그날 밤을 새노라니 어린아이는 기진하고 어두운 눈은 더욱 침침하여 나의 세기를 기다렸지. 우물가 두레박 소리 얼른 듣고 나설 적어 한 품에 아이를 안고 한 손에 지팽이 흩어지 더듬더듬더듬 우물가 찾아가서 여보시오 부인님 내 이에 좀 먹여주어. 어찌라는 어미 일고 허여 좋게 되니 이에 좀 먹여주어. 우물가에 오신 부인 절석인들 아니 주면 척인들 아니 주랴 저설 많이 먹여주며 여보시오 봉사님 예, 이 집에도 아이가 있고 저 집에도 아이가 있으니 어려이 생각 말고 자주자주 다니시면 내 자식 못 먹인들 아마 그 애를 굶기니까 힘봉사 좋아라. 허허 고맙소. 수목강령 호옵소서. 이 집 저 집을 다닐 적에 삼백일삼 버느라고 해 하히 웃음소리 얼른 듣고 들어가. 여보시오 부인님네 인사는 아니오나 이에 좀 먹여주어. 오 유월 대야 볕에 기흠 매고신한 꽃도 허유 허유 찾아가서 이에 좀 먹여주어. 백석청 당신의 가에 빨래 보는 부인들께 허듬더허듬 찾아가서 이에 좀 먹여주어.
네, 수고했어요. 김민준 학생. 네, 점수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